네, 반갑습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더뉴 쏘렌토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고요. 이 컬러 굉장히 독특하면서 이쁩니다. 처음에 이제 입고 딱 하셨는데, 오, 이 색깔 뭐지? 현대에서 이제 캐스퍼하고 이제 케이지 모빌리티, 거기서 이제 렉스턴인가요? 이거보다 조금 진한 색깔. 요즘은 뭐 이런 색깔들이 좀 대세긴 합니다. 컬러 자체 이름 외우기도 어렵기도 하고, 뭐 십오 년 전에는 뭐 블랙, 뭐 화이트, 은색 딱 <laughs> 세 종류였는데요. 어, 썬팅하고 이제 바로 오셔서 어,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뭐 하부 상태는 이제 깨끗합니다. 하지만 이제 프레임을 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스포트를 뜬 부분들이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녹이 피어나고요. 지금 너클 쪽 같은 경우로는 알루미늄 되어 있지만은 스틸 있는 차들은 이렇게 밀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이 제일 먼저 녹이 나는 거고, 두 번째 용접 부위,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홀링, 요런 데서 이제 녹이 이제 피어납니다. 언더코팅 뭐 일 열, 이 열도 중요하겠지만은 하실 때에는 이 프레임까지 다 작업을 해주는 곳에서, 어, 선택을 하셔야지만 뭐 중복 투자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뭐 뒤쪽에도 뭐 전형적인 멀티링크 타입이고요. 어, 가솔린 모델이고 이륜 차량이라 뭐 작업은 뭐 수월합니다. 범퍼 쪽도 모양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후진, 후진 램프인가요? 요 라인 쪽도 이제 생긴 것 같은데, 음, 한 다섯 시간 정도 이제 전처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 무슨 뭐 하부 모습은 이렇고요. 바로 전처리 계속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어, 휀다 쪽에 이제 부팅 매트 다 적용했고요. 휀다 저 위쪽 철판 쪽 여기 부분도 다 부팅 매트 적용을 했습니다. 어, 플랫폼을 다시 짰기 때문에 실링이 모자랐던 부분들 방청 처리하고 이 실링 보강을 해드렸습니다. 어, 실링 보강을 하는 이유는 쇠하고 쇠끼리 서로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좀 강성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작업을 해서 드렸고요. 또 녹 엣지 약간 사이드 엣지 부분도 이제 방청 처리를 한 번씩 해서 드렸습니다. 이 냉각수 라인 같은 경우는 글쎄 이게 뭐 알루미늄이라 녹은 안 나지만 그래도 혹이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좀 다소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했습니다. 메인 프레임 자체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 여기서 녹이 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청 처리하고요. 너클 쪽도 시간이 지나가면은 이제 변색이나 탈색이 됩니다. 그래서 볼트 방청 처리하고 나머지 부분 쇼버 밑으로 해가지고 이제 도포를 해서 드릴 겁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전형적인 멀티 타입, 뭐, 뭐 손이 뭐 안 들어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뭐 현기차는 뭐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뭐 십 밀리미터 볼트, 뭐 십사 밀리미터 볼트, 그 다음에 요 고무 부시도 이제 흙모래가 많이 끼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저 위에 끝까지 이제 도포를 해서 드릴 겁니다. 은근히 뭐 플랫폼을 다시 짰기 때문에 실링 부분들이 이제 조금 더 많습니다. 어, 혼자 하는 이유도 있겠지만은 이런 전처리 과정들, 글쎄 전처리를 안 하고 작업을 한다. 하, 물론 이제 그런 적은 없는데 보통 그 이런 차량 같은 경우로는 한 열 시간, 열한 시간 정도, 또 이물질이 있고 뭐 중고로 구매를 해서 오실 경우로는 열두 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하루에 뭐 작업을 할 수 있긴 하는데 굉장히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최상의 베스트는 도포까지 다 끝내고 하루 묵혔다가 다음날 아침에 와서 작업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이제 뭐 얼마 전부터 명절 끝나고 나가지고 어우, 날이 뭐 아침 저녁으로 이제 시원하다 못해 이제 춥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일 박 이 일 주시면요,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서 드리겠고요. 또 이렇게 도포한 다음에 또 빠진 부분 또 보고, 마스킹 제거한 다음에 보고, 또 다시 탈착했던 부품들 다시 또 마감할 때 또 보고, 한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 그 정도 이제 더 확인을 합니다. 뭐 그런 시간이 보통 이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되는데요. 뭐 전체를 줄여서는 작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뭐 차주분 십 년 이상 타시려고 운행하시려고 뭐 오 년 이상 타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언더코팅은 단점보다 많은 작업이 장점, 장점이 많은 작업이 언더코팅입니다. 단 제대로 작업을 했을 때 그 효과는 뭐 배가 되죠. 뭐 아침 일곱 시 오셔가지고 지금 한 시 반 정도 이렇게 됐는데요. 어, 점심 후딱 먹고 와서 바로 이제 폴리머 도포할게요. 네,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뭐 이름 모델이고 가솔린 모델이라, 어, 작업을 그래도 조금은 수월하겠습니다. 어, 이제 프레임 자체 무무정자 타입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골고루 이제 도장막을 입혔습니다. 이거 안 띄었네요. 그 다음에 너클 쪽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제 백화현상 나오기 때문에 앞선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런 부분까지 방청 처리한 다음에 이 폴리머로 이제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또 이제 사이드 엣지 부분도요, 이제 하단 끝까지 해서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했고요. 기존에 있는 순정 부품들 이렇게 보면 연료 라인 쪽에 여기 뭐 canister 이런 부분들도 그대로 마스킹 했기 때문에 순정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밤색 뜨는 게 이너왁스입니다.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언더코팅은 외부지만은 이너왁스는 이제 속안의 프레임 이너왁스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언더코팅은 외관은 녹이 슬면 눈으로 볼 수 있지만은 속안에 있는 녹 부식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더코팅 하실 때에는 안하고 겉에하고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또 프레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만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스틸 부분은 가급적이면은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렇게 스틸 부분을 하게 되면은 부품 뭐 교환 주기도 길어지기도 하고요. 요즘 뭐 부품값 가는데도 뭐 한두 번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언더코팅을 생각하셨다면 신차 때 바로 해주시는 게 좋고, 다소 이제 금액이 비싸더라도 제대로 된 곳에서 이제 작업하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오늘도 이제 뭐 전화 문의를 몇 통화가 왔는데, 뭐 하이브리드 차량, 뭐 전기 차량 에이에스 안 되지 않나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마스킹 이런 게 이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정비에 지장을 주시는 부분들, 지장을 주시는 부분들은 다 마스킹 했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리고 다소, 다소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마스킹과 커버링을 하는 거고요. 작업 공정에 글쎄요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게 전처리입니다. 같은 제품이라도 또 몇 통 사용하느냐, 또 전처리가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작업의 결과물은 달라지고 또 업체의 가격도 틀립니다. 물론 이 시카폴리머가 싼 가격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그만큼의 그 제조사에서 제품을 등록을 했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인정을 했다는 얘기죠. 스위스 제품이고 또 백 년이 넘은 큰 기업입니다. 보면 이제 폴리머 자체에서 모르겠습니다. 다른 폴리머는 모르겠는데 시카폴리머는 카본 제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카본은 강성 자체를 굉장히 좀 단단하게 해줍니다. 뭐 탄성 소재이기도 하고요. 보시면은 굉장히 좀 탄성이 있기 때문에 뭐 돌이 긁히더라도 고기 부분만 딱 나가지 뭐 전체적으로 뭐 크랙이 들어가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뭐 제품이 뭐 몇 가지 나오긴 하는데 보통 뭐 스물다섯 통이 원박스긴 한데 보통 뭐 쏘렌토 기준으로 보면은 한 서른두 통, 서른다섯 통 정도, 요 정도. 그러니까 도포하다 보면은 그 작업자가 뭐 쓰는 것 따라서 틀리긴 하는데 이 도장막이 보입니다. 그거 그 부분들 한쪽에는 뭐 많이 뿌리고 한쪽에는 적게 뿌리고가 아니고 일률적으로, 일률적으로 도장막이 이루어지는 거를 이제 작업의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시가 제품으로 작업했다고 이니셜, 물론 이제 보증서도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어, 시가 제품을 작업하는 곳은, 취급하는 곳은 이 이니셜을 반드시 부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시카 폴리머를 사용하는 곳은 시카 폴리머, 폴리머인데요. 그러고 또 이제 다른 폴리머를 사용하는 데는 그냥 폴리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곳이 있습니다. 뭐 그쪽 뭐 폴리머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 뭐 시가 제품을 원하시면 반드시 작업 후에 이니셜 요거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멀팅 타입도 뭐 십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볼트, 뭐 고무 부시까지도 깔끔히 마스킹 했기 때문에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뭐 뒤쪽에도 보시면은 뭐 십 밀리미터 볼트 방청 처리하고 일률격으로 이 도장막을 밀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뭐 마스킹 할 때는 저도 뭐 사람인지라 좀 귀찮기도 하고 그런데 어차피 차주분 오 년 이상 운행하시려고 하시고 또 높은 금액 갖고 또 맡기시고 하는 거니까 제 차처럼 꼼꼼히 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인지라 약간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또 어느 때는 또 어, 괜찮네, 잘 나왔네 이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초심 잊지 않고 항상 뭐 노이즈오프를 방문해 주시면요, 음, 차주분이 저한테 주신 것만큼의 그 이상의 효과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 마감할게요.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삼십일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